나가!
오늘 시어머니가 제 짐을 문 밖에 던졌어요.
사골 냄새 나는 며느리는 우리 집에 안 맞아.
저는 대답 대신 냄비 뚜껑을 꼭 쥐었죠. 해가 기울던 종갓집 마당이었어요. 대청마루에 말린 고추가 바람에 흔들렸죠. 시어머니 황정숙은 곁눈질을 했어요.
가진 것 없고 배운 것도 없고.
말끝이 자꾸 가슴에 박혔어요. 남편 강태민은 고개만 숙였죠.
어머니, 오늘은 그냥.
그 말도 끝이 흐렸어요. 저는 뚝배기를 안고 있었어요. 사골이 서서히 끓고 있었거든요. 하루 종일 불을 지켰어요. 뽀얀 국물에 제 하루가 녹았죠. 시어머니는 부엌 문턱을 발로 찼어요.
그만 좀 끓여. 집안에 냄새 배잖아.
저는 조용히 불을 줄였어요. 어머님, 내일 새벽에 시장에 나가려고요.
넌 시장에서 장을 서냐? 아니면 구걸을 하냐?
그 한마디에 손이 떨렸어요. 태민은 제 눈을 피했어요.
가진아, 잠깐만 참아.
그 말이 더 아팠어요. 참으라는 말은 나만 듣거든요. 그때 담장 너머로 옆집 김할머니가 얼굴을 내밀었죠.
정숙아, 사골 냄새 좋기만 하구먼.
할머니는 씩 웃었어요.
국물은 오래 끓일수록 깊어져. 사람도 그래.
시어머니는 코웃음을 쳤어요.
우리 집안은 깊을수록 비싸. 싸구려 정은 필요 없어.
할머니는 한숨을 쉬었어요. 저는 그 숨소리에 기대고 싶었죠. 저녁 밥상에서 일이 터졌어요. 시어머니가 흰 봉투를 꺼냈죠.
이혼 서류야. 도장만 찍으면 돼.
태민의 젓가락이 공중에 멈췄어요. 저는 물컵을 내려놨어요. 이유가 뭐예요?
사골 냄새, 가난 냄새, 네 냄새. 우리 집안이 버티기 힘들어.
그 순간 제 안에서 뭔가 탁 끊겼어요. 그럼 저 나갈게요. 방 안 공기가 바뀌었죠. 태민이 놀라서 일어났어요.
가진아, 잠깐만.
어머니가 흥분해서 탁자를 쳤어요.
고마워서 눈물 나겠네. 잘 됐네. 나가. 이 집, 네 자리 없어.
제가 마당으로 걸어 나왔어요. 문지방을 넘는 발뒤꿈치가 떨렸죠. 하늘은 서쪽으로 타고 있었어요. 대문 앞에 제 보따리가 있더군요. 고무장갑, 낡은 앞치마, 그리고 손때 묻은 국자 하나. 웃음이 나왔어요. 국자는 남겨두시지 그러셨어요. 저한테 맞는 건 그거 하나인데. 시어머니 얼굴이 더 굳었죠. 옆집 김할머니가 제 손을 잡았어요.
얘야, 이 국자 챙겨. 언젠간 너한테 칼보다 쓸모 있을 게다.
그 손이 따뜻했어요. 대문을 나서는데 태민이 따라 나왔죠.
미안해. 나도 버겁.
버겁다고요? 말이 제 혀에서 굴러 떨어졌어요. 저는요, 버거워도 끓였어요. 오늘도 12시간이나.
가진아.
당신이 끝내지 못한 말 제가 할게요. 오늘로 끝내요. 저는 국자를 보따리 위에 올렸어요. 이건 두고 갈게요. 이 집에서 필요한 건 제가 아니라 모양 좋은 국자였으니까요. 시어머니가 비웃었죠.
그래, 어디 가서 끓여봐. 사골로 인생이 달라지나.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몸이 먼저 움직였어요. 보따리를 들고 대문을 닫았죠. 쿵 소리가 배에 박혔어요. 저는 길 위에 섰어요. 밤벌레 소리가 척추를 탔죠. 그때 전화가 울렸어요. 미정 언니였어요. 가진아, 어디야? 시장 창고 빈자리 났다. 너 국물 잘 끓이잖아. 하루만 와볼래? 저는 눈을 감았다 떴어요. 언니, 내일부터 아니고 오늘 갈게요. 목소리가 이상하리만큼 안정됐어요. 시장 골목으로 택시가 들어섰어요. 밤 불빛이 수건처럼 펄럭였죠. 비어있던 창고 문이 열렸어요. 낡은 가스레인지, 큰 솥 하나. 그리고 벽에 걸린 종이 달력. 7월 빨간 동그라미가 내일을 가리켰어요. 첫 장날이라고 쓰여 있었죠. 미정 언니가 웃으며 손을 흔들었어요. 가진아, 냄비가 널 기다렸어. 저는 가방에서 앞치마를 꺼냈어요. 문득 두 손이 허전했죠. 국자가 없었어요. 그때 문 밖에서 목소리가 들렸어요. 얘야, 이거 놓고 갔다. 옆집 김할머니가 국자를 내밀었죠. 손잡이에 하얀 천이 묶여 있었어요. 사람도 국물도 오래 끓이면 달라져. 4시간 내가 보증할게. 저는 국자를 꼭 안았어요. 불을 켰죠. 가스가 파란 혀를 내밀었어요. 오늘 밤은 사골을, 내일은 내 인생을 끓일 거예요. 솥뚜껑이 미세하게 떨렸죠. 처음으로 제 심장과 같은 박자였어요. 그리고 속삭였어요. 어머님, 냄새가 싫으시다 했죠.
이 냄새 곧 도시 전체에 배일 거예요. 가난 냄새라 부르던 그 향이 사람들은 치유의 맛이라 말할 거예요. 내쫓긴 며느리는 오늘 밤 첫 국물을 올렸습니다. 내일 새벽 첫 손님이 올 거예요. 그리고 5년 뒤 그 냄비는 3000억 회사를 데워줄 거예요. 그날 이후 저는 시장 창고에 얹혀 살았어요. 새벽 4시마다 불을 지폈죠. 사골이 팔팔 끓어오르며 김이 났어요. 그 냄새만큼은 누구도 못 건드렸어요. 가난도 멸시도 그 냄새 앞에선 잠시 조용했어요. 미정 언니가 말했죠. 가진아, 너는 불을 끄면 안 돼. 그게 내 인생 불씨야. 그 말이 가슴속에 불씨처럼 남았어요. 하루에 손님은 5명뿐이었어요. 그중 셋은 그냥 물 한 잔 마시고 갔어요. 하지만 한 사람, 그날은 달랐어요. 허름한 작업복 차림의 남자가 국물 한 모금 마시더니 눈시울을 훔쳤죠. 이 국물, 엄마 냄새 나요. 그 한마디가 제 가슴을 쳤어요. 그날 밤 저는 혼자 울었어요. 그 사람은 돌아갔지만 제 안에 남은 눈물이 사골보다 오래 끓었죠. 며칠 뒤 시장 상인회장이 지나가다가 냄새에 걸렸어요. 이게 뭔 냄새야? 집밥 냄새네. 그는 국물 한 숟가락을 맛보고 말했어요. 이 국물 방송 나가도 되겠는데? 그 말이 인생 첫 희망이었어요. 미정 언니는 손뼉을 쳤죠. 됐네, 가진아. 너 이제 시장 스타 되는 거야. 저는 웃지 못했어요. 언니, 아직 사골 한 번밖에 안 갈았어요. 진짜 국물은 두 번째부터예요. 그렇게 저는 밤마다 국물을 새로 내었어요. 하루 종일 불 앞에 앉아 있었어요. 손가락이 데이고 연기가 눈에 뵐 때마다 생각했어요. 시어머니의 말, 사골 냄새 나는 며느리. 그게 저주가 아니라 예언이었단 걸. 어느 날은 방송국에서 연락이 왔어요. 시장 숨은 맛집 특집입니다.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저는 얼떨결에 고개를 끄덕였죠. 방송 당일 카메라가 들어왔어요. 기자가 물었어요. 대표님, 비결이 뭐예요? 저는 잠시 생각했어요. 대표님이라니 낯선 단어였어요. 사람이요. 사람이요? 네, 사골보다 오래 끓는 게 사람 마음이에요. 방송이 나간 다음 날 시장이 들썩였어요. 사골집 가자. 손님이 몰려들었어요. 솥이 넘칠 만큼 팔렸어요. 미정 언니가 울었죠. 가진아, 우리 해냈다. 하지만 저는 웃지 않았어요. 대신 속으로 말했어요.
이제 시작이에요. 그날 밤 시어머니가 쓰던 그 말이 떠올랐어요. 우리 집엔 깊을수록 비싸. 이제 그 말을 내 방식으로 바꿔야 했죠. 우리 집은 오래 끓일수록 진하다. 그날부터 간판에 새 이름을 걸었어요. 사람국. 새벽 3시 첫 손님이 왔어요. 휠체어를 탄 노부인이었어요. 손을 덜덜 떨며 국물을 들었죠. 따뜻하네, 사람 맛이네. 그 말이 뉴스보다 강했어요. 그리고 그날 이후였어요. 전국에서 전화가 쏟아졌어요. 프랜차이즈 제안, 투자 제안, 브랜드 계약서 모두 내 이름을 불렀어요. 유가진 대표님. 그런데 저는 여전히 장화 신고 있었죠. 돈보다 중요한 게 있었어요. 그때 기자가 물었어요. 이제 성공하셨는데 가장 먼저 누구에게 알리고 싶으세요? 저는 잠시 멈췄어요. 대답 대신 국물 한 숟가락을 떴어요. 이 냄새가 싫다던 사람이요. 기자가 웃었어요. 저는 웃지 않았어요. 그분이 없었으면 이 국물도 없었거든요. 그날 밤 시장 불빛 아래서 혼잣말을 했어요. 어머님, 냄새 퍼지죠? 이제 온 나라가 끓고 있어요. 멀리서 미정 언니가 소리쳤어요. 가진아, 사골 더 넣어야겠다. 저는 불을 더 세게 올렸어요. 파란 불꽃이 솥을 감쌌죠. 김이 피어오르며 제 얼굴을 덮었어요. 그 김 너머로 제 옛집이, 대문이, 그리고 시어머니 얼굴이 희미하게 겹쳐졌어요. 아직 복수는 시작도 안 했지만 이미 이긴 기분이었어요. 5년이 흘렀어요. 시장 골목이 재개발되고 제 가게는 3000억 브랜드가 됐어요. 사람국 로고가 백화점마다 걸렸어요. 전국에서 오더가 밀려들었죠. 사람들은 제 냄새를 행복의 향이라 불렀어요. 하지만 그날 오래 묻었던 냄새가 다시 피어올랐어요. 미정 언니가 신문을 들고 달려왔어요. 가진아, 시어머니네 회사 망했대. 그 말이 공기처럼 무겁게 떨어졌어요. 부동산 투자 실패라더라. 뉴스에 나왔어. 제 손에 들린 국자가 미세하게 떨렸어요. 그럼 그 집도 압류 들어갔대. 순간 제 심장이 차갑게 식었어요. 오래된 불이 다시 붙었죠. 그날 밤 불 앞에서 혼잣말을 했어요. 이제 내 국물이 그 집 문턱까지 끓겠네요. 다음 날 새벽 본사 회의실에서 투자 보고를 받았어요. 비서가 서류를 내밀었죠. 유 대표님, 신사동 종가집 부지 매입건입니다.
이름이 황정숙 명의에서 넘어왔어요. 저는 펜을 들었어요. 매입하세요. 잉크가 종이에 스며들며 심장이 뛰었어요. 이제 내 인생이 그 집 위에 세워진다. 그리고 며칠 후 저는 그 집을 직접 찾았어요. 대문 앞엔 낡은 표지판만 남아 있었죠. 황가종택. 안으로 들어가니 잡초가 무릎까지 자라 있었어요. 그 마당에서 마지막으로 들었던 말이 떠올랐어요. 사골 냄새, 지긋지긋해. 저는 천천히 눈을 감았다가 열었어요. 이제 그 냄새로 당신 이름을 덮을 거예요. 다음 날 철거가 시작됐어요. 굉음 속에서 오래된 대문이 무너졌죠. 흙먼지 속에서 어린 날의 제가 잠시 보였어요. 무릎을 꿇고 울던 그때의 며느리. 그 아이에게 말해주고 싶었어요. 우린 졌던 게 아니라 끓는 중이었어. 철거가 끝난 자리엔 본사 건물이 세워졌어요. 유리 외벽에 제 이름이 새겨졌어요. 사람국 본사. 개관식 날 기자들이 몰려왔죠. 대표님, 오늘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저는 미소로 답했어요. 이 냄새는 버려졌던 곳에서 태어났어요. 그래서 더 진하죠. 그때 뒤에서 목소리가 들렸어요. 가진아 고개를 돌리니 허름한 옷차림에 황정숙이 서 있었어요. 얼굴이 초췌했지만 눈빛은 여전했어요. 나 좀 봐줘라. 기자들이 웅성거렸어요. 저분 누구십니까? 저는 차분히 말했어요. 저를 쫓아낸 분이에요. 제 인생에서 가장 큰 스승이셨죠. 기자들이 놀라서 카메라를 들이댔어요. 시어머니는 눈물을 글썽였어요. 가진아, 내가 잘못했어. 그때는 몰랐어. 저는 조용히 국자를 꺼냈어요. 이거 기억하세요? 그녀는 입을 가리며 울었어요. 그 국자 내가 버렸는데 그래서 제가 다시 주었어요. 어머니가 버린 건 국자가 아니라 사람이라서요. 기자들의 플래시가 터졌어요. 공기가 뜨겁게 흔들렸죠. 시어머니가 제 앞에 무릎을 꿇었어요. 가진아, 용서해줘. 나 이제 갈 데도 없어. 저는 깊게 숨을 들이켰어요. 어머님, 이 냄새가 이제 싫으세요? 아니, 이제 그리워. 그 말이 바람처럼 흩어졌어요. 저는 국자를 들고 솥뚜껑을 열었어요. 따뜻한 김이 시어머니 얼굴을 감쌌어요. 이 냄새는 미움으로 만든 게 아니라 견딤으로 만든 거예요. 그녀가 흐느꼈어요. 가진아, 내가 옳았어. 저는 미소 지었어요. 아니요, 어머님. 제가 이긴 게 아니라 시간이 우리 둘 다 익힌 거예요.
그 순간 플래시가 또 터졌어요. 기자들이 박수를 쳤어요. 다음 날 신문 일면엔 이렇게 실렸죠. 사골 며느리의 반격, 냄새로 세상을 바꾸다. 그 기사 밑엔 제 인터뷰가 실렸어요. 가난은 지워져도 냄새는 남습니다. 그 냄새가 나를 살렸어요. 몇 달 뒤 황정숙은 제 본사 식당에서 조리보조로 일했어요. 흰 앞치마를 메고 국물을 저었어요. 그녀가 말했어요. 가진아, 사골은 참 오래 끓여야 진하구나. 저는 웃었어요. 어머님, 사람도 그래요. 오래 끓여야 맛이 나요. 국자가 솥속에서 천천히 돌았어요. 김이 올라왔어요. 그 김 속엔 눈물도 화해도 시간이 함께 섞여 있었어요. 시어머니가 말했어요. 이제 내 냄새가 좋아. 저는 대답했어요. 이제야 사람 냄새가 나죠. 끓는 동안 인생은 식지 않았습니다. 한때는 버림받은 냄새였지만 이제는 그리움의 향이 되었죠. 누군가의 멸시가 누군가의 인생을 익히기도 합니다. 사람은 끓여야 맛이 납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야 제 인생의 불을 다 켠 것 같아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따뜻한 하루 되세요. 가을 사연이었습니다.